한화 이글스의 최원호 감독은 팀의 주력 투수를 앞세워 연승에서 벗어나려 한다. 한화는 오늘 오후 6시 30분 잠실구장에서 두산 베어스와 대결한다. 최근 두 경기 연속으로 패배한 한화는 류현진을 선발로 내세워 역전의 기회를 모색한다. 한화는 올 시즌 8승 7패를 기록하며 공동 5위를 유지 중이다. 지난 시즌까지 메이저리그에서 뛰었던 류현진은 올해 한화로 돌아왔다. 그러나 3경기에 출전해 승리를 거두지 못하고 2패를 기록했으며 평균 자책점은 8.36에 달했다. 피안타율은 0.359로 매우 높은 수준이었다. 최 감독은 경기 전에 류현진의 컨디션이 좋다는 소식을 들었기 때문에 그를 믿는다. 류현진처럼 수준 높은 선수들은 건강만 문제가 없다면 잘할 것이다. 선수들은 자신의 부진에 스트레스를 받을지도 모른다. 하지만 선발 투수는 시즌 내내 30경기나 출전하는데 항상 좋은 피칭을 기대하기는 어렵다. 고 말했다. 그는 덧붙여 류현진과 펠릭스 페냐가 동시에 나와서 연패를 당한 적도 있다. 그러나 이들이 컨디션을 회복하면 연승을 이끌어낼 수도 있다. 고 덧붙였다. 류현진이 경기 중반에 집중력을 잃어 타자에게 맞는 일에 대해 그런 일이 가끔 발생한다. 타자들에게 다양한 패턴을 보여주기 위해 노력하고 있다. 며 하지만 이는 선발 투수들이 적응하는 과정이다. 걱정하지 않아도 된다. 고 강조했다. 류현진은 포수 최재훈과의 호흡을 맞추고 있다. 최 감독은 류현진이 최근 두 경기에서 이재원과 호흡을 맞췄다. 하지만 우리 팀의 정규 포수는 최재훈이다. 결과가 좋지 않았기 때문에 주전 포수가 아닌 이재원과 계속해서 매칭시킬 필요는 없다. 오히려 류현진이 최재훈과의 호흡이 더 잘 맞을 수 있다. 고 설명했다. 최원호 감독의 여전한 신뢰, 류현진. 아직 걱정할 시기는 아니야. 투구 패턴은 바꿀 수도. 최원호 감독은 류현진에게 여전히 신뢰를 보내고 있다. 한화 이글스와 두산 베어스는 4월 11일 서울 잠실구장에서 2024 신한 SOL 뱅크 KBO 리그 시즌 팀 간 3차전 경기를 벌인다. 한화 최원호 감독은 이날 최인호, LF, 페라자, RF, 노시환, 3B, 채은성, DH, 안치홍, 1B, 문현빈, 2B, 이진영, CF, 최재훈, C, 이도윤, SS, 의 선발 라인업을 활용한다. 류현진이 시즌 첫 승 및 KBO 리그 복귀 첫 승을 노린다. 류현진은 최근 경기에서 최악의 모습을 보였다. 키움전에서 4.1이닝 동안 9자책점을 기록했으며 이는 그의 데뷔 이후 처음으로 나타난 일이다. 8년 170억 원의 계약으로 복귀한 류현진은 3경기에서 2패를 기록하며 평균 자책점이 8.36으로 최악의 성적을 보이고 있다.
최원호 감독은 류현진의 첫 승에 대해 그는 자신의 상태가 좋다고 말했다. 믿어봐야 하지 않겠나 라고 말했다. 그는 또한 몸 상태만 좋다면 됩니다. 선발 투수가 매 경기마다 좋은 성적을 내는 것은 어렵습니다. 이러한 날은 언젠가는 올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그것이 얼마나 빨리 올지입니다. 모든 감독에게 가장 어려운 것은 류현진과 같은 선수가 부상으로 이탈했을 때 그 자리를 메우는 것입니다. 이런 측면에서 선발진은 잘 운영되고 있습니다. 라고 덧붙였다. 최원호 감독은 아직까지 걱정하지 않는다고 밝혔다. 그는 아직까지는 선발 투수들이 70대 10 연구 구간에 적응하고 있는 단계입니다. 류현진뿐만 아니라 다른 팀의 선발 투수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아직까지는 그 구간에서 성적이 급격하게 떨어지는 것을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모습이 5월까지 이어진다면 그것은 심각한 문제입니다. 라고 말했다. 그러나 변화가 예상됩니다. 바로 볼배합과 투구 패턴입니다. 키움은 지난 경기에서 류현진을 상대로 5회 한 이닝에 9점을 뽑아냈습니다. 최원호 감독은 타자에 대한 패턴 등에 변화를 줄 생각입니다. 라고 말했다. 류현진은 승부를 피하지 않고 적극적으로 승부를 노리는 경향이 있지만 이에 변화를 줄 수도 있습니다. 류현진이 지난 경기에서 5회 한 이닝에 8피안타 1볼넷을 기록한 후 투수를 교체한 최원호 감독은 이제는 여러 가지를 고려해야 합니다. 불펜을 빨리 준비해야 합니다. 투수 교체 타이밍이 늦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고 말했다. 배터리도 바뀌었습니다. 이재원과 호흡을 맞추었던 류현진은 이번 경기에서 최재훈과 호흡을 이루게 됩니다. 최원호 감독은 지난 경기가 좋지 않았기 때문에 포수를 바꾸었습니다. 우리의 주력 포수는 최재훈입니다. 결과가 좋지 않았기 때문에 주력이 아닌 포수와 다시 호흡을 맞출 필요는 없습니다. 오늘은 주력 포수와 잘 맞출 것입니다. 라고 말했다. 류 체력 문제? 5월이면 몰라도 걱정노. 4 3분의 1이닝 9실점 최악투 류현진, 이재원 최재훈 안방마님 교체. 최원호 감독은 11일 서울 잠실구장에서 열리는 2024 신한은행 SOL 뱅 KBO 리그 두산 베어스와 팀 간 시즌 3차전 원정 맞대결에 앞서 류현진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류현진은 이번 겨울 메이저리그 구단들의 오퍼를 뒤로 한 채 8년 170억 원이라는 초대형 계약을 통해 친정 한화로 전격 복귀했습니다. 빅리그에 남았다면 1년에 170억 원이 넘는 큰 금액을 받을 수 있었을 것이지만 경쟁력이 남아있을 때 한화로 돌아온 것입니다. 류현진은 시범경기 2경기에서 총 9이닝을 소화하며 2승 무패 평균 자책점 3.00을 기록했고 정규 시즌을 향한 기대를 높였습니다.
그러나 직전 등판에서 류현진의 투구는 아쉬웠습니다. 지난달 23일 LG 트윈스와의 경기에서 3 3분의 2이닝 동안 6피안타 3볼넷 5실점, 2자책으로 첫 패배를 당했습니다. 그 후 29일 KT 위즈전에서 6이닝 동안 8피안타 9탈3진 2실점, 2자책을 기록했지만 승리로 이어지지는 않았습니다. 마지막 등판은 최악이었습니다. 지난 5일 키움 히어로즈와의 경기에서 4 3분의 1이닝 동안 9개의 피안타를 맞아 9실점, 9자책을 기록했습니다. 이는 그가 경기에서 가장 많은 자책점을 기록한 경기였습니다. 최원호 감독은 경기 전 류현진의 상태는 좋은가라는 질문에 좋다고 합니다. 라며 웃었습니다. 그러면서 류현진은 몸에 문제가 없으면 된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압박은 있겠지만 그에게 따로 이야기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계속해서 잘 던지길 바랍니다. 하지만 30경기에 모두 잘 던질 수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날마다 좋은 경기를 펼칠 수는 없는 법입니다. 승패가 좌우될 때도 있고 그런 차이는 언제든 나타날 수 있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계속해서 사령탑은 다른 감독들에게 류현진급 선수가 부상으로 이탈할 때 그 자리를 메우는 것이 가장 어렵다고 들었습니다. 지금의 선발 투수들은 경기를 잘 이끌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며 류현진의 부진으로 인해 패배로 이어졌지만 선수들이 좋은 경기를 하면 연승할 수 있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라고 덧붙였습니다. 류현진은 최근 세 차례 등판에서 6에서 79를 던질 때 집중이 흐트러졌습니다. 그러나 사령탑은 이것이 체력 문제는 아니라고 밝혔습니다. 최원호 감독은 체력 문제는 아니지만 공교롭게도 그렇게 된 것입니다. 이제 투구 패턴을 바꿀 것입니다. 모든 선수들이 70에서 109 범위에서 적응을 해야 합니다. 지금이 5월이면 심각하게 생각해야 합니다. 그러나 아직 투수들이 시즌에 적응하는 중이므로 체력 걱정은 하지 않아도 될 것 같습니다. 고 말했습니다. 이날 한화는 최인호, 좌익수, 요르단 페라자, 우익수, 노시환, 삼루수, 채은성, 지명타자, 안치홍, 일루수, 문현빈, 이루수, 이진영, 중견수, 최재훈, 포수, 이도윤, 유격수으로 라인업을 구성했습니다. 지난 두 차례의 등판에서는 류현진이 이재원과 호흡을 맞추었지만 이번엔 최재훈과 함께합니다. 최원호 감독은 지난 경기에 성과가 좋지 않았기 때문에 라인업을 조정했습니다. 어찌됐든 주전 포수는 최재훈입니다. 지난 등판이 좋지 않았으므로 다시 맞출 이유는 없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직전 등판에서는 류현진이 난타를 당했지만 불펜이 늦게 준비되어 교체가 늦어졌던 한화입니다. 사령탑은 최악의 상황을 대비해서 불펜이 빨리 준비될 수 있을까? 라는 질문에 투구수와 상황을 고려해야 합니다.
1회에 실점했다고 해서 즉시 준비할 수는 없습니다. 투구수와 상황 등 여러 측면을 고려할 때 더 빨리 준비하도록 노력해야 합니다. 이전 등판처럼 늦은 교체를 방지할 수 있을 것입니다. 라고 답했습니다.